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우리나라 헌법에 규정된 대통령의 권한에 대해서 어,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우리나라 헌법은 어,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 구 차 개정이 마지막으로 어, 개정된 것이고, 그럼으로써 이제 오공화국이 이제 출범하게 된 것이죠. 그 오, 오, 구 차 개헌의 주된 내용은 대통령 오 년제 단임, 그 다음으로 어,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 폐지, 그 다음에 국회의 국정감사권 부활, 어, 헌법재판소 부활, 뭐 요렇게 이제 핵심적으로 어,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대통령의 권한을 간략하게 살펴보면, 대통령은 우선 헌법 제사십칠 조에 어, 임시국회 소집 요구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국회의 경우에는 재적 의원 사분의 일 이상이 요구할 수 있지만, 대통령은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어, 단독으로 국회, 임시국회를 소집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국회가 제정하는 어, 법률에 대한 어, 이의권과 그 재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재의권은 어, 국, 재의를 하게 되면 어, 국회 재적의, 재적 의원의 어, 과반수가 출석해서 어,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대통령이 어, 국회가 제정한 법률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을 경우에 그 이의된 법률을 국회가 다시 재의해서 통과시키기에는 굉장히 이제 까다로운 요건을 어, 규정하고 있으므로, 그러니까 출석 의원, 재적 의원의 과반수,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이상의 어, 동의, 이런, 이런 요건을 규정하고 있으므로 어, 상당히 어, 요건을 좀 엄격하게 두고 있죠. 대통령의 그 어떤 법률 거부권을 상당히 강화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대통령은 중요 정책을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부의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외교, 국방, 통일, 기타 국가 안위에 필요한 중요 정책을 어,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그 국민투표 부의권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또 잘 알고 있다시피 어, 국군 통수권도 이제 대통령 권한에 속하고요. 그 다음에 대통령령, 어, 시행령이라 그러죠. 이 시행령을 제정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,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그 기본 시행령의 상위 개념에 속하는 법률의 위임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야 됩니다. 그 위임 법률의 위임 취지에 벗어난 대통령령을 어, 제정하게 되면 그거는 이제 헌법 위반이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으로는 어, 긴급 명령권이 있습니다. 어, 국가가 내우, 외환, 천재지변 또는 중대한 재정경제상 위기 또는 어, 국, 이런 경우에 국회의 동의 없이 일단 긴급명령권을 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그 긴급조치권도 마찬가지로 어, 대통령의 권한에 속하는데, 이 이제 긴급명령이나 긴급조치권을 대통령이 발했을 경우에 어, 지체 없이 국회의 승인을 받도록 이렇게 헌법상에 규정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대통령이 긴급명령이나 긴급조치를 이미 발의를, 발, 발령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국회의 동의를 못 받았을 경우에는 국회를, 국회의 동의를 받지 못한 그때로부터 긴급조치권이나 긴급명령한 그런 부분들이 실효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소급하여 이렇게 어, 실효되는 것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일단 대통령이 발한 긴급명령이나 긴급조치는 국회가 그것을 거부하기까지 그대로 효력이 어, 유지되었다고 보면 됩니다. 그 다음으로 <clears throat> 어, 국가의 비상사태에 있어서 어, 비상계엄이나 어, 경비계엄을 선포할 수 있고요. 또 아주 중요한 부분으로는 어, 공무원의 어, 임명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또 우리가 이제 잘 알고 있다시피 뭐 대법원장, 감사원장, 그 다음에 어, 헌법재판소장, 그 다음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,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그 임명을, 임명권을 가지고 있고, 어, 물론 어, 국회의 동의가 필요한 부분들입니다. 어, 그런데 어, 이, 이 이제 그 아주 중요한 그 정부기관에 어, 그 임명권을 가지고 있지만, 또한 그 헌법재판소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경우에는 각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 구 명, 그 다음에 어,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구 명 중에서 삼 명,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각 삼 명을 대통령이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대법관은 그렇지 않습니다만, 그래서 이 대, 그 삼분의 일을 대통령이 지명할 수 있다는 것은 아주 큰 권한이죠.
그래서 국가의 어떤 정책이나 이념이나 이런 부분들을 어, 집행해 나가는 데 있어서 그 대통령의 권한은 아주 막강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어, 대통령의 이제 형사상 재직 중에 어, 내우, 외환에 해당하는 죄를 짓지 않아, 해당하는 죄를 짓지 않, 않, 않았으면 일단은 그 형사상 불소추 특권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으로는 국무총리나 국무위원회 이제 임명권이 있고, 또 헌법 개정을 발의할 수 있는 헌법 개정 발의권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헌법상 고유 권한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